와, 순식간에 정렬돼가지고 공격하는 거 보세요. 공격력 매섭다. 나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죠? 한 열 개 정도는 파괴됐는데 그래도 남아있는 열 마리가 열심히 공격 퍼붓고 있고. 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무기들이 대거 추가된 솔라 스매시를 즐겨볼 건데요. 요즘 제작자들이 열일 중인 것 같죠? 업데이트 주기가 점점 짧아지고 있는데 과연 어떤 무기들이 추가됐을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어디 보자. 첫 번째로 생겨난 무기는 레이저 미사일인 것 같은데, 어? 빛 줄기가 훨씬 더 많아졌죠? 일단 기존의 무기를 사용해보면 레이저가 한 세 가닥에서 네 가닥 정도 날아가는 것 같은데 새로운 레이저를 쏘면, 오! 샷건처럼 스무 개 정도 되는 미사일 다발이 한 지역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이걸로 달도 타격할 수 있나? 오! 날아가긴 하네. 근데 날아가는 속도보다 달이 이동하는 속도가 빨라가지고 맞추지 못하고 있죠. 태양은? 태양을 향해서도 쏠 수는 있어. 하지만 맞출... 어? 맞고 있나? 태양이 점점 커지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지? 근데 이거 너무 시시한 거 아닌가? 빗줄기 색깔만 바꾸고 양만 다섯 배 정도 늘어났잖아요. 색깔 바꾸고 여기서 컨트롤 C 한 다음에 컨트롤 V V V V V 하면 이거 나오는 거잖아. 일단 너는 실망. 두 번째 무기로 넘어가 봅니다. 오! 여기 탭에는 네 가지 무기나 추가됐죠. 일단 우주선 탭을 보면 우주선이 두 개나 더 생겼어. 일단 기존의 우주선은 이 원반 모양의 비행선이 날아가서 고개 돌린 다음에 뿅 쏘고 나오거든요. 어? 뭐야? 베이징인가? 여기서도 요격을 하네. 어, 이거는 처음 알았다. 미국 수도에다가 쏘면 요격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여기서도 바로 반격 때립니다. 그럼 두 번째 우주선을 쏘아봐야지. 야, 중국, 과연 너희 이것도 요격할 수 있을까? 와, 크기 뭐야 이거? 대함선이죠. 자, 고개 돌립니다. 이거 좀 보자. 일단 요격할 엄두도 못 내고 있어. 고개 돌렸고, 자, 어떤 공격을 퍼부을지. 아, 근데 좀 느리네? 답답해. <gasps> 우와, 레이저 블래스터 같은 걸 쏴가지고 지구를 뚫어버렸습니다. 관통했어. 지구에 구멍이 <laughs> 생겼어요. 아주 커다란 구멍이. 이게 있으면 이제 남미 여행 쉽게 할 수 있겠죠. 한국이 사라져버린 것 같은데 만약에 여기 있었다, 남미 가고 싶다, 그대로 안으로 들어가면 밖으로 나와가지고 남미도 가고 미국도 가고 할 수 없겠지. 중국은 못했지만 미국이라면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일단 워싱턴 디씨에다가 그냥 우주선을 쏘면, 자, 날아갑니다. 요거는 요격 들어와야지. 구름에 가렸나? 오! 요격하죠. 커다란 우주선 간다.
자, 덩치부터 어마무시합니다. 빠른 속도로 볼게요. 지금 이거 요격 못해. 요격할 엄두도 못 내고 있죠. 어벤져스는 영화일 뿐이었어. 실제로 이런 우주선 오면 미국, 지구 꼼짝 못합니다. 그냥 바로 구멍 뚫리고 끝나는 거예요. 그럼 이번엔 세 번째 우주선을 한번 쏴볼게요. 두 번째 우주선이 여러 개 있는 컨셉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다가 상륙시키면, 자, 또다시 나타났죠? 어? 뭐야? 너 고개를 왜 이렇게 빨리 돌려? 일단 꽤나 먼 곳에서 고개를 돌렸거든요? 거기서 레이저빔을 쏘는 게 아니라 애기 우주선이 나와. 오! 여러 개 나옵니다. 아, 요격 들어간다, 요격 들어간다. 일단 얘는 터지겠지만, 얘도 터지겠지만 나머지 애들 자리 잡아야지. 그렇지. 자리 잡아서 퍼붓고. 와, 이게 우주전쟁이지. 지금 지구에서는 이 유에프오를 막기 위해서 열심히 대공 미사일을 쏘고 있는데 나오는 UFO 숫자가 너무 많죠. 너 언제까지 나올 건데? 지금 한 삼십 개 정도는 나온 것 같은데 여기만 타격하는 게 아니라 지구 곳곳에 퍼져가지고 지구를 아예 일망타진해버리는 느낌으로다가 공격을 퍼붓습니다. 하지만 정작 내가 공격하려고 했던 대한민국, 일본, 그리고 중국은 멀쩡한 모습이죠. 두 번째 무기 탭으로 넘어가 보면 원반 모양의 새로운 인공위성이 생겼죠. 일단 기존에 있던 인공위성을 보면 공격을 한 다음에 움직일 거예요. 레이저포로 용접하듯이 쭉 지져버리는 이런 공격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새로운 인공위성을 쏴보면, 자, 어 뭐야? 빨간색 레이저포를 굉장히 넓은 범위에 쏴댑니다. 그리고 돌아. 와, 이거 핵사기 무기잖아. 이러면 얘 궤도를 따라서 이쪽 대륙 전체를 그냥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죠. 자, 밤이 되어버린 이곳 아시아 대륙인 것 같은데 날려버리고 우리나라까지 날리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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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때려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아, 한국을 그냥 지나칩니다. 그리고 이 인공위성을 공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쪽인 또 뭐야? 어? 이건 뭐지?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그리고 얘가 그 회전하는 인공위성을 요격하려는 듯한 모습도 보여줬는데 다시 나와봐봐. 이러면 얘 공격한다니까? 이거 봐, 이거 봐. 날려버렸죠. 이러면 우주선을 쏘면, 우주선? 우주선? 자, 구경 구경. 우주선도 요격해 요격해. 우와, 지구를 공격함과 동시에 지구를 수비해주는, 야, 지구는 나만 팬다 라는 츤데레 모습 보여주고 있죠. 굉장히 재밌는 무기 구경 잘했고 다음 무기로 넘어갑니다. 파란색 제트기랑 초록색 제트기가 있는데 이거는 예전에도 있던 거 아닌가?
이게 빨간색 전투기라면 파란색 전투기는? 오, 얘네도 우주전쟁하네. 요 빨간 애들 좀 때려잡다가 지구 공격하고, 아, 딴 데다 소환해야겠다. 자기들끼리 싸우죠. 자, 초록색을 쏘면 얘네들, 야, 우주전쟁 좀 그만해라. 자기들끼리 막 서열 잡겠다고 막 난리 납니다. 우와, 근데 멋있긴 하다. 확실히 솔라 스매시가 스케일이 좀 커졌죠. 초록색 애들이 가장 강력한 것 같은데? 다음 무기로 넘어가기 전에 새로운 행성들도 추가됐다고 하는데 어디 보자. 태양계에서 새로 생긴 거 없나? 어? 이거 뭐야? 넵튠 Traditional? 뭐야 이게? 고리가 달린 해왕성인 것 같은데 원래 해왕성이 어떻게 생겼는지 크게 관심이 없어가지고 얘가 기존에 있던 건지 새로 만들어진 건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이런 애들은 새로운 인공위성 미사일로 기강 한번 잡아줘야겠죠. 다섯 개 정도 소환해주면, 자, 가까이 접근했니? 오! 고리가 끊어졌어. 뭐야? 이 고리를 이루고 있는 게 기체인 것 같죠? 확실히 고체는 아니야. 그리고 표면에다가 공격을 퍼붓는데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 와, 방어력 쩐다. 안되겠다. 야, 짜바리들 비켜. 우주선 들어갑니다. 자, 얘라면 얘기 다를 수 있다. 고개 돌려. 그렇지. 자, 레이저포 발사. 자, 기 모으고 있죠. 기 모아서 쏘아. 오, 자자자 자, 뚫었니? 뚫었니? 뚫었어. 와, 역시. 오! 기체로 된 행성인가봐. 바로 표면을 복구하는 모습이죠. 여기에 빨간 흉터는 남았지만 그래도 큰 데미지를 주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재미없다. 다른 행성으로 넘어갈게요. 알파 센타우리가 반짝거리고 있는데 퍼치타랑 스타월드는 원래 있던 건데? 머신월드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머신월드 오비탈 링도 원래 있던 거고, 여기 보이는 아발론 오비탈 링, 이게 처음 보는 행성인 것 같죠? 이야, 행성 굉장히 깔쌈하게 생겼는데 주변에 이렇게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링이 있다? 그럼 이건 방어 시스템일 확률이 높습니다. 우주선 하나 정찰로 보내보면 이거 봐. 바로 와가지고 요격해버리죠. 그러면 초대형 우주선이 날아가면, 오! 이거 볼만하겠다. 저 집중 공격을 받고 있는데 쉴드를 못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터졌어. 저 고개 돌리, 뭐야? 아, 지금 여기 행성에 공격받은 건 우주선이 때린 게 아니라 지 미사일 맞고 이렇게 된 거죠. 저 고개 돌려가지고 여기 박살 내고 쏘니? 쏘나요? 아, 기 모으는데 시간이 걸려요. 와, 오! 파괴됐어. 파괴가 되는구나.
와, 이러면 궁금한 게 또 생긴단 말이지. 그리고 공격을 다 퍼붓기 전에 파괴돼가지고 구멍이 뚫리진 않은 모습이죠. 실드 인공위성이랑 선제타격 인공위성을 깔아놓고 저 우주선을 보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궁금해지는데, 너는 뭐야? 처음 보는 건데 얘를 이쪽에다가 쫙 깔아놓고 그 다음에 전투기를 소환해봐. 전투기 날아가면, 자, 너희들 반응, 반응한다, 반응한다. 와, 바로 유도미사일 추격해가지고 요 전투기를 날려버리죠. 근데 이 유도가 반응하는 범위가 굉장히 좁나봐. 멀리서 왔다 갔다, 최대 사거리 밖에서 왔다 갔다 해버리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구경만 하는 모습입니다. 우리 애가 파워는 센데 능지가 좀 떨어져요. 하지만 딱 목표물을 포착하는 순간 바로 터뜨려버리죠. 아, 그럼 이것도 실험할 수 있는 대상이 굉장히 많은데, 드래곤도 한번 쏴보고 싶고, 요 문어 한입충도 쏴보고 싶고, 시바견도 쏴보고 싶고, 지금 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일단 가장 궁금한 것부터 해결해 볼게요. 선제 타격 인공위성을 한 다섯 개 정도, 그리고 실드 인공위성도 다섯 개 정도 깔아두고 요 초대형 우주선 발사하는 거지. 자, 갑니다. 얘 또 공격력 어마무시 하거든요. 자, 실드 쫙 깔리고 지금 돌지 못하고 있죠. 근데 얘도 공격 능력이 있네. 자체 공격을 퍼붓고 있는데, 오? 다 요격 당했니? 오, 한 마리 남았어. 한 마리. 한 마리. 아, 한 마리 마저 파괴돼 버리고 쉴드도 다 끝장나네. 그렇다면 선제 타격을 한 이십 마리 정도 깔아볼게요. 자, 열 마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리 됐다. 자, 과연 지구의 미래는 있을지. 와, 순식간에 정렬돼가지고 공격하는 거 보세요. 공격력 매섭다. 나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죠? 한 열 개 정도는 파괴됐는데 그래도 남아있는 열 마리가 열심히 공격 퍼붓고 있고. 자, 이거 가능성 있다. 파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지구는 투지입니다. 하지만 아직 전쟁은 끝나지 않았다. 도망치기 전에 끝장내야 돼. 아, 사라져버렸어. 다섯 기의 선제 타격 인공위성은 멍하니 우주를 쳐다보고만 있고, 지구는 구멍이, 오! 그래도 작게 뚫렸다. 이게 게임이니까 아프리카 사람들이나 남미 사람들이 옆에서 무사히 살고 있는 거지, 실제였으면 쓰나미 터지고 지진에 자연재해 난리 납니다. 여기도 태평양 물이 범람하면서 우리나라 끝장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솔라 스매시에 추가된 새로운 무기들을 확인해봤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니죠. 한놈 두식이 석삼 세 개나 더 남아있습니다. 이건 다음 시간에 공개해드릴게요. 그럼 안녕.